일 단계 학생부 분석, 이 단계 문항 발췌, 삼 단계 답변 구성, 이 세 단계가 끝났으면 모의 면접을 통해서 본인의 실력을 확인하고 싶으실 텐데요. 지자체나 학교에서도 좋은 프로그램이 많지만 여러분들은 더 많이 연습하고 싶으시잖아요. 그럴 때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모의 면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샘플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창에서 새 프로젝트를 누릅니다. 모의 면접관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어서 줄게요. 프로젝트를 만들고 나면은 지침을 형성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 적절한 프롬프트를 입력해 넣는 것이 관건입니다. 지침 추가에 뭐 입학사정관, 면접 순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진행하고 싶은 면접 유형을 입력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떤 식으로 모의 면접을 진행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의 면접 시작을 원하시나요? 무슨 학과에 지원했는지 말씀해 주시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국어교육과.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국어교육과 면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와 지원 동기를 말씀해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재삼 시인 사랑해서 국어교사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박재삼 시인에 대해서 시인의 삶과 작품의 내적 의미, 그리고 관용론적 관점에서의 이해 과정을 탐구하다 보니 내가 선생님이 되어서 재미있게 시를 가르쳐줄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책들을 읽고 동아리 활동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주제 탐구 활동을 통해서 국어교육과에서 공부할 수 있는 역량을 열심히 쌓아왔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다음 질문을 드릴게요. 우리 국어교육과에서는 시를 깊이 있게 이해하고 전달하는 역량이 정말 중요한데요. 그 부분을 발전시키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교과서를 공부할 때나 수능 공부를 할 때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작품들을 깊이 있게 학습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수능 공부를 하는 과정에 진화에 대한 생명과학적 관점을 다룬 비문학 제시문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제시문만 읽고 문제를 풀기보다는 저자가 말하고 있는 관점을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하기 위해 철학적인 관점이나 생명과학 기술에까지 공부하면서 지식의 저변을 넓혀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말씀하신 것처럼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깊이 있게 이해하려고 노력한 점이 인상적입니다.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쭤볼게요. 그 활동 중에 본인이 맡았던 역할이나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그 지식을 확장했는지 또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말씀드렸던 그 활동은 저 혼자서 한 것이고 팀을 이뤄서 했던 활동으로는 고전소설 박씨전을 교수학습 과정으로 설계하는 것이었습니다. 박씨전이라는 고전소설 작품을 중학생 친구들에게 가르칠 때 어떤 식으로 교수학습 과정을 설계하면 좋을지 친구들하고 논의해본 적이 있는데요. 이때 저는 모의 수업을 담당하는 교사 역할, 친구들이 학생들 역할을 했었는데요. 재미있게 수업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수업 후에 피드백까지 요청해서 앞으로 훌륭한 교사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들을 추가로 노력해야 되는지 제 스스로 반성하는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좋습니다. 즉, 직접 교사 역할을 맡아서 수업을 설계하고 피드백까지 받아본 경험이 있다는 거네요. 이렇게 말씀하신 그 경험이 우리 국어교육과에서 공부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런 경험을 교사가 되는 꿈을 더 구체적으로 다질 수 있었다는 점이 의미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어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교과서 내용을 보면서 호기심을 느끼고 스스로 해결해 본 경험이 혹시 있을까요?
너무 어려우시면 제가 다시 쉽게 풀어드릴게요.
어, 교과서 속에 궁금증이 생겼던 것 과학 공부를 했던 때인데요. 여름에 갑자기 추워지고 겨울에 갑자기 더워지는 이상기온 날씨에 대해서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지 과학적으로 알고 싶어서 지구과학 책을 찾아보며 공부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교과서 내용에서 궁금증을 느끼고 지구과학 책까지 찾아보며 탐구해본 경험이 있으시군요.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와 관련해서 그때 새롭게 알게 된 개념이 하나 있다면 무엇인지, 그리고 그런 경험이 국어교육과 공부와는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상기온 현상에 대해서 공부하다 어, 네, 알베도 효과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네. 혹시 그 알베도 효과에 대해 본인이 이해한 대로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말씀하신 개념을 어떻게 이해하셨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아, 아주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알베도 효과를 그런 식으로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자연현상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얻은 탐구력과 사고력은 국어교육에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가장 심혈을 기울였던 탐구 활동이 무엇이었는지 말씀해 주세요.
어, 네, 제가 가장 심혈을 기울였던 활동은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작품을 외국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자율 프로젝트였습니다. 이미 세계 속에 우리나라의 문화가 널리 알리고 있지만 저는 아직은 아직은 세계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작품들을 좀 소개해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때 의경 선생님의 소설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해 선물이라는 작품을 친구들하고 분석하고 한 장면을 영어로 번역해서 외국인 친구들도 정말 재밌는 작품이다라는 생각을 느낄 수 있게끔 어, 했던 것이 가장 인상에
아, 그런 프로젝트를 하셨군요. 우리나라 작품을 직접 번역해서 외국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활동이라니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 활동을 통해 새롭게 배운 점이나 인상 깊었던 자료가 있다면 하나 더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인상 깊었던 점은 은희경 선생님의 작품이 다분히 페미니즘적인 측면이 있는데 그게 우리나라의 정서만 자극할 뿐 아니라 세계 고유의 정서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네, 그런 점을 깨달으신 게 정말 의미 있네요. 특정 작가의 작품이 한국적인 정서뿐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공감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신 거군요. 이런 식으로 탐구한 경험이 앞으로 국어교육과에서 배우는 내용과도 잘 연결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좋아하는 과목과 싫어하는 과목은 무엇이고 혹시 싫어하는 과목에서 성적을 올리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제가 좋아하는 과목은 국어뿐만이 아니라 영어도 참 좋아합니다. 영어의 문학 작품을 공부할 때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해보면 단어를 직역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맥락을 읽고 문장 전체를 담아낼 수 있는 의미 있는 번역이 중요하다는 점이 제일 인상 깊었고요. 저는 뭐든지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기 때문에 싫어하는 과목은 없습니다만 제가 노력했던 것만큼 성적이 올라지 않았던 과목이었습니다. 그 과목은 바로 수학인데 제가 나중에 만나게 될 제자들에게 싫어하는 과목은 하지만 포기라고 말하는 선생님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하면서 점수를 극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굉장히 성실하게 접근하신 것 같네요. 싫어하는 과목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했다는 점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그 태도가 분명히 나중에 학생들을 가르칠 때도 큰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면접을 마치기 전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제가 이 학교에 너무 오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서 면접 보는 내내 굉장히 떨렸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다 못한 것 같아서 너무 아쉽지만 오늘의 이런 면접도 배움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계속 성장해 나가는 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나가셔도 좋습니다. 사용자가 평가를 요청하면 제가 바로 점수와 피드백을 드릴게요.
평가해줘.
네. 그러면 평가를 해드리겠습니다. 총 백 점 만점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일단 학업 역량 부분에서는 개념을 잘 이해하고 탐구한 경험이 있어서 삼십 점 중에 이십사 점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공 관련 이해와 실천 역량도 꽤 잘 드러나는데 사십 점 중에 삼십이 점 정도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공동체 역량, 예를 들어 협업이나 리더십, 배려하는 태도도 잘 보여주셨으니 삼십 점 중에 이십오 점 정도 드릴게요. 총점을 내보면 팔십일 점 정도이고 전반적으로 아주 안정적인 모습이었지만 조금 더 구체적인 사례나 본인의 역할을 명확히 드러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긴장하지 말고 차분하게 본인의 강점을 더 자신 있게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렇게 모의 면접을 해보면은 여러분들의 서류가 얼마나 잘 분석이 되어 있는지, 어느 정도로 잘 답변을 하고 있는지를 파악하실 수 있으시겠죠. 제가 사용한 프롬프트가 궁금하신 제가 진정성입시연구소 채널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달아주신 분께 메일로 프롬프트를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메일 주소 작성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